부기가 있으면 눈이 왜 잘 안 떠지는지 물어보셨어요. 저는 눈 뜨는 근육의 운동의 장애라고 봅니다. 즉, 눈 뜨는 근육이 좀 당겨서 움직여야 하는데 그 위로 멍과 부기가 잔뜩 놓여 있는 상황에서는 눈 뜨는 근육이 움직임이 원활치 않고 눌리니까요. 부기와 멍에 의해서 눌리니까 이 근육이 잘 못 움직이고, 두 번째로는 눈 뜨는 근육이 피부의 한 부분을 물어놨을 경우에 이것을 당기면서 쌍꺼풀이 생기는데 이 부분 아래쪽에 멍과 부기가 많다면은 눈 뜨는 근육이 당겨야 하는 총 하중이 증가돼 버린 거죠. 그러니까 작용도 원활치 않은 데다가 더 무거운 것을 들어야 되니까 눈이 잘 안 떠지는 것이죠. 부기가 빠지면 눈 뜨는 근육의 작용이 원활해지면서 들어 올려야 하는 부분도 좀 이 중량이 감소되니까 더 잘 떠지고 더 잘 말려 들어가게 되겠죠. 그것이 부기가 있으면 눈이 잘 안 떠지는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